네, 반갑습니다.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. 오늘 좀 특별한 공지를 한번 드릴까 하는데요. 어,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통해 가지고 어, 이번 달 말이죠. 시월 삼십일 토요일 날 오전에 어, 구독자분들과 같이 어, 연탄 배달 봉사 활동을 어, 하는 것으로 확정을 하고 지금 준비 중이고요. 그것과 별개로 구독자분들 중에서 또 시청자분들 중에서 딱 두 분만, 그것도 어, 결혼 안 하신 미혼자분들 남자 한 분, 여자 한 분을 초대를 할까 합니다. 어, 그날 약속이 돼 있었던 게 저와 제 친구 오아시스 아시죠? 항상 같이 영상을 한 번씩 촬영하는 그 친구와 어, 오랜만에 또 같이 둘이 맥주 한 잔을, 뭐 치킨을 먹던지 그거는 뭐 나중에 <laughs> 얘기고요. 관련돼 가지고 한 잔을 저희, 저희 매장에서, 제 매장에서 하기로 했는데, 저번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지난번 또 라이브도 말씀, 말씀드렸지만 한 번씩 코로나 때문에 좀 그렇긴 하지만 소규모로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 한 번씩 초대해가지고 좋은 시간을 한번 만-, 만들어 보자라고 어렴풋이 서로 생각만 하고 있던 것이, 어차피 야, 그 우리 삼십 일날 저녁에 우리 보기로 했잖아. 그러면 그때 한번 혹시나 공지를 한번 드려가지고 초대해서 응하실 분이 있을까? 한번 해보자. 뭐 아무도 신청 안 하면 우리 둘끼리 어차피 먹으면 되지라고 어, 얼마 전에 방금 얘기가 돼가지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이번에 초대하는 목적 자체는 뭐 크게 없습니다. 뭐 영상을 라이브를 찍겠다, 뭐 영상을 촬영하겠다 이런 목적은 전혀 없고요. 어, 결혼 관련해가지고 고민이 있으신 분들, 또 연애 관련돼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을 각각 뭐 나이 불문해서 결혼 안 하신 분들 있죠. 뭐 남자 한 분, 여자 한 분 이렇게 초빙을 해가지고 어, 그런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, 연애 관련돼서 또 직장생활 고민사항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 관련돼가지고 왜 결혼하기 힘든지, 어떻게 해서 사람을 뭐에 못 만나는지, 아니면 뭐 남자친구 있어도 뭐 관련돼서 고민이 있다, 뭐 결혼 관련해서 고민이 있고 이것 관련해서 고민이 있고 등등 해가지고 젊으신 분들, 뭐 이공삼공 분들의 고민이 어떤 것인가, 또 직장 관련돼가지고 어떤 고민이 있는가, 인간 관련돼서 또 투자 재테크 관련해서도 또 어떤 고민이 있을까 등등 해서 어, 저도 이제 만나시는 분들의 뭐 나이대라든지 뭐 인맥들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만나가지고 어떤 어떤 고민이 있을까 저도 한번 듣고 싶고, 또 그분들도 고민을 뭐 이렇게 토로하면서 조금 마음도 시원해지고, 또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인생을 조금 더 살아봤기 때문에 관련돼가지고도 조언을 혹시라도 해드릴 부분이 있으면 감사하게도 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두루두루 서로서로 윈윈하자는 차, 뭐 전략에서 또 한 번쯤은 다크호스라는 사람 한번 만나보고 싶다. 제가 작년에도 식사 초대를 했었죠. 관련돼가지고 네 분 정도 초대해가지고 어, 점심 식사 맛있게 초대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소규모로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을 초대하지 못하고 일단은 첫 게스트로 어, 남성분, 여성분 두 분만 미혼자분들을 일단은 한번 초대해 볼 겁니다. 처음에 이게 잘 되면 나중에 또 기혼자분들도 참석 뭐 같이 해달라 뭐 이렇게 또 기회가 있을 것 같고, 또 생각에는 또 여러 가지 뭐, 뭐 돌싱 분들, 갔다 오신 분들 있잖아요. 갔다 오신 분들 중에서도 그냥 한번 제가 초대를 해가지고 또 식사를 하는 자리를 만들까 합니다. 관련돼서 편안하게 저녁에 여섯 시 정도에 어, 대구 수성구 두산동에 있는 저희 매장에 어, 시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. 저녁 여섯 시쯤에 같이 한번 모여가지고 다크호스와 오아시스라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한번 뭐 한번 얘기해보고 싶다. 같이 한번 이런저런 얘기해보고 싶고 질문도 있다. 오실 분들은 어, 해당 이 영상 댓글에다가 이런 이런 사유로 인해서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라고 댓글 달아주시고 본인의 이메일 주셔도 되고, 아니면 제 메일 있죠. 제 메일로도 신청을 개인적으로 해주셔도 됩니다. 관련돼가지고 오시는 분들께 제가 한번 쭉 한번 리스트를 보고 후보군들을 보고 제 친구와 협의를 하고 어, 이분들께는 개별적으로 제가 뭐 이렇게 메일을 통해서도 개별적으로 연락처를 서로 주고받아서 어, 나중에 같이 한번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전혀 부담 없이 해주셔도 되고, 말씀드렸죠. 아무도 안 해주시면 저희 둘이 그냥 재밌게 오붓하게 먹으면 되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좋은 취지에서 말씀드렸고, 저도 젊은 분들의 생각을 듣고 한번 더 넓은 컨텐츠를 추후에 또 제작하기 위해서 더 넓은 이런 또 생각을 가지게 되는 좋은 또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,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두루두루 좋게 했으면 좋겠다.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할 겁니다. 꼭 어, 메일 주시고요. 댓글도 주시고, 참여 의사가 있으신 분들 적극적으로 용기 내셔가지고, 아, 뭐 이렇게 막 말씀드렸죠. 내성적이신 분들 이렇게 막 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하셔야지만 기회가 온다. 또 좋은 사람들 만날 기회가 온다. 말씀드렸습니다. 용기 내십시오. 댓글, 메일 기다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